열린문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Reading Jesus 월요 팟캐스트 묵상과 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에서 발견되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묵상과 기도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Reading Jesus 기본 읽기는 히브리서 1장에서 3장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먼저 Reading Jesus 교재에 수록된 요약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인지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학자들은 저자에 대하여 다양한 논쟁을 펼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이든 이 책은 성도들에게 큰 유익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가 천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탁월하신 분인 것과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값지고 귀한지를 밝히며 편지를 시작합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어떻게 구약 성경을 성취하는지 언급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능히 도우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는 예수님과 모세를 마치 집을 지은 자와 집에 비유하면서 예수님이 모세보다 더욱 탁월하신 분임을 구약을 인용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말씀을 배경으로 오늘의 핵심 읽기 본문인 히브리서 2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주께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2장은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1장의 내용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리스도와 천사를 대조하며 그리스도를 높여드렸는데요. 2장을 시작하며 히브리서 기자는 그 높으신 그리스도에 대하여 들은 것, 즉 복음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들은 것을 더 유념하라와 흘러 떠나보내지 말게 하라 라는 표현들이 사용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복음과 구원의 말씀을 그저 듣는 것에서 멈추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듣고 새긴 말씀이 우리에게서 흘러 떠나지 않도록 지키는 것 역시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머리로 복음을 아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순간마다 삶에서 복음이 실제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면 보응이 있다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계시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결과가 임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말씀이죠.
이 놀라운 구원과 복음의 메시지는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닌 3절에 기록된 주를 통해 선포된 말씀이며 곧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계속되는 5절부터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시작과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또한 말씀하고 있는데요. 1장에서 천사와 선지자들을 통해 계시하고 드러내신 그 말씀이 이제는 아들 되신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 더욱더 분명히 우리들에게 보여졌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천사들을 통해 증언한 그 복음의 놀라운 비밀이 아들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되고 가장 분명하게 드러났음을 기록합니다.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이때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 8편에 기록된 말씀을 인용하죠. 다윗이 기록했던 시편의 말씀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지만 다윗보다 먼저 계신 예수님의 성육신, 또 고난, 승천을 통해 성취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무능함 때문에 낮아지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그저 잠시 동안 영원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고난과 죽음을 경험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은 사람의 눈으로는 천사들보다 보잘것없이 보였을지 모르지만 그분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이요 구원자이심을 날마다 기억하며 선포해야 합니다. 그분은 영원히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는 분이시며 이제는 잠시 잠깐의 낮아짐을 마치시고 영원히 높임을 받으시며 천사들과 모든 피조물의 찬송을 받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놀라운 권세를 가지신 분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은 무엇인가요? 10절 말씀에서 선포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창조하시며 이미 예비하신 구원의 영광으로 그들을 회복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구원의 창시자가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유일한 어린 양이 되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고 그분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축복 가운데 살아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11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형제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맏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얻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아버지라 부르는 죄인된 우리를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여전히 고난과 어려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해도 육신을 입은 인간의 삶에는 여전히 육신의 한계와 삶이 주는 고통과 아픔이 찾아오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묵상하는 이 히브리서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말씀은 그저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인지를 신학적으로만 설명하고 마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듣고 놓쳐서는 안 되는 그 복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고 내 삶에서 어떤 능력으로 나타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 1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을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신 이 땅에서의 모든 고난은 결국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한 목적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유혹을 당하시고 신실하게 죽음까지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함께 경험하셨고 공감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인간을 지으신 그분께서 인간과 동등되는 낮은 위치까지 낮아지시고 죄인된 자들만이 경험할 수 있는 인간의 모든 고통을 스스로 체휼하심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상처, 아픔, 또 고통을 공감하시고 해결하시기 위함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2장 가장 처음에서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했던 그 권면의 메시지를 다시금 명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듣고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더욱 유념하며 결코 잃어버리거나 흘려보냄 없이 우리 안에 더욱더 견고히 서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삶의 무거운 현실과 고통을 마주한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붙잡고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공동체를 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먼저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은 성도의 가정생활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열린문의 모든 가정을 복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알고 믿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는 자녀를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양육하고 자녀는 부모를 주님 안에서 공경하는 화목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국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오늘은 교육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육 정책과 시스템이 공정하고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모든 학생들이 평등한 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오늘은 캄보디아에서 사역하시는 정구형, 정신옥 시니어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캄보디아 농어촌 교회 현지 목회자 협력사역과 또 양육사역 및 의료사역을 지원하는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신데요. 첫 번째로 깜퐁짬 열린문 교회의 청장년 예배의 정착과 부흥을 주시고 사역자 라비 전도사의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열정과 건강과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캄보디아 청소년 루지 경기 선수 후보의 한국 원정 훈련을 위한 한국 대사관의 비자 발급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놈펜 기숙사의 8명의 학생들을 위한 후원이 잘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